야, 얘 게이처럼 생기지 않았니?
에이펙스보단 낫잖아.
화면에 보이나요? 트위치 쫄 T자가 빠졌어. <laughs>
아, 쫄병 쫄병아.
아이 뭐야 저게.
트이 티 트이 트이 트 뭐라고 불러?
그 위치 맞긴 해.
티
위치가 맞긴 해.
맞네 위치. 근데 트 트 위치
그 위치가 아니지 이제. <laughs>
트 위치. 진짜 영어 모르는 쫄따구로 생각할 거 아니야 남들이 보면. 트위치 저거 스펠링 아닌데. <laughs> 아유 저 아유 영어도 몰라. 이래 만나는 사람마다 해명해야지 이거. 이거 실제 사람이랑 하는 거야?
야, 한국인이 한국말만 하면 되지. 어? 라떼는 말이야.
니가 니가 라떼가 어디 있어?
카페
아, 이 맵 추억 돋죠.
맞아.
여기 폭파 시스템이 추가가 됐어요. 뭔가, 뭔가 막 터져요. 뭘 쏘면. 차,
아 잠깐만
오.
차량도 막 날아가고 난리, 난리 아닙니다 완전.
잠깐만.
아, 완전 바뀌었어요?
총 총 잠깐만. 저, 권총 권총 못.
예, 좀 바뀌었어요 많이. 되게 재밌어졌어요. 와!
<laughs> 뭔 소리야?
<laughs>
<laughs>
에이.
이거 차량도 부실 수 있어요.
아.
나이스. 아, 하나 컷!
형 일로 와.
아!
아 앞에 아 여기 살리면 돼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여기 살리면 돼. 여기 살리면 돼.
근데 왜 전술, 이거 강화하는 게 전술밖에 없어? 이것도 바뀐 거야?
네, 그것도 바뀌었습니다. 그거밖에 없어요.
아이고.
아, 샌투미!
아, help me.
쟤 왜 이렇게 잘해?
어, 되게 잘한다 상대팀. 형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어.
아,
야 왼 뭐야 아래서 아래서 나올 수 있어?
아, 딸피, 딸피.
아우, 야, 왜 거기서 나오니?
한 명 딸피. 형이 온다. 아, 어, 어.
아이고, 우리 너무 트롤인데?
아 잠깐만 돈 다 썼어. 어 조졌어. 나 우클릭 눌렀는데 돈 다 썼어.
아, 뭐래요.
아 근데 이전에 남아있던 거 돈 살아있 이거 살아있구나. 근데
아주 잘 하십니다.
뭐야 나 총 맨날 샀는데? 아 이거 알려줘야지 십석들아. 내가 어떻게 알아. <laughs> 여기 앞에 사람 핑 어떻게 찍냐 이거.
핑, 그, 힐, 힐 클릭.
여기 여기.
쫄병님 제가 뒤에서 어머 하고 있는데.
아이고, 그래도 하나 죽였음. 아, 나이스.
아, 우와.
오, 뭐야, 어디야?
아우, 진짜 나 뭐 하는 거야?
아 아 <laughs> 너 권총 들고 있...
아이고.
<laughs>
<laughs> 아니, 하지마, 미친놈아.
왜 너 네 방송에서 색드립 하는 건 괜찮고 <laughs> 욕하는 건 안 되냐?
난 색드립을 한 적이 없다니까?
너 자꾸 너 뒤치기 앞치기 좋아한다고 북치기 박치기 이러고 있잖아.
<laughs> 아니, 뒤치기 앞치기가 왜, 왜, 뭐가 문제인데, 대체?
정말 너 그 말 부모님 앞에서 할 수 있어? 당당하게? <laughs> 그럼 말해봐.
아니, 뒤치기, 아니, 그럼 에프피에스에서 뒤치기 하자, 앞치기 하자, 그러지. 그럼 씨발, 뭐하는데?
뭐야 이거? 어? 뭐야, 팀 데스매치예요? 그러네?
오.
다르네? 숨 풀 수 있겠다 이걸로.
아,
워워워워.
안돼 아니 아니.
여기 두 마리. 아, 헤이. 저기요.
잡았어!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? 와, 이걸 맞춘다고?
네, 갑니다.
좋아요.
아! 야, 이게 살려줘.
역전이다! 어, 나이스.
나이스 대가리!
아, 나이스.
마킬, 마킬.
좋아 좋아.
아이, 봤냐?
어, 뭘 봐? 아이템 강타 일 <laughs> 강도.
<laughs>
<laughs> 나 먹, 먹은 기억이 없는데?
너 강탈만 했냐?
음, 그래.
코인 남은 거 빨리 투자 부탁드립니다.
난 이미 샀어. 에, 이거 애초에 어떻게 줘 상대한테?
야, 위에 있네.
칼찌 온다.
크레인 위에.
칼찌 온다.
야, 이 개새끼야!
와, 야야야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
어, 내가 엠브이피야.
아, 참고로 이 시스템에 새를 죽일 수 있습니다.
아, 새도 죽일 수 있어.
죽이면 뭐 줘?
라고 할 줄 알았죠? 애들이 안 보여. 어, 짚라인 타고 온다.
아, 씨발.
어딨어요?
저기 앞에 옆치기 하려다가 뒤졌음.
이렇게 얘기. 아, <laughs> 수류탄.
<laughs>
아, 총이 너무 많아. 뭐 사야 돼? <laughs> 몰라 뭐.
에이알 사, 에이알.
에이알 아니야 이거?
아, 근데 엠포가 진짜 반동 없어 좋아. 엠포 괜찮음.
아, 아, 내 눈엔 안 보여 샘포가. 너무 총이 많아 지금. 몰라. 난 돌격 돌격할 거야 그냥.
유후.
되게 신나 보이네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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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서.
야! 나 적어놓죠. 적어놓죠. 오, 시, 오, 시리라티.
아, 뭐 이런 연출을 왜 보여주는 거야? 뭐 맵 바뀐다고?
이거 맵이 바뀌거든.
너무 재밌다.
근데 형 코인 왜 이렇게 많이 안 썼어?
야, 내가
아, 이 게임 시스템을 모르니까 함부로 살 수가 없어.
아니 사백 코인, 아니 사천 코인이나 있어요.
저거넛 가자.
나 원래 천천히 씹고 뜯고 맛보는 스타일이란 말이야.
꿀찜 앞으로. 근데 저거는 많이 쓰레기 됐다 하던데? 와, 뭐야?
어?
아니, 어딘데? 아.
야, 우리 뒤치 조심. 애들 뒤에서 온다. 한 마리 뒤에서.
아.
어, 어?
뭐 다시 올라가?
뭐야, 또? 에? 뭐야, 이런 것도 있어?
진짜 아, 렉 걸려.
<laughs> 이분들 다. 아, 야, 저격이 저렇게 대놓고 있냐? 어, 방금 에임 실화냐? 너 맞추는.
<laughs> 못 봤니?
방금 내가 이거 뭘 본 거지?
근데
빵!
애들 진짜 널찍널찍하게 움직이는구나. 오 대 영.
아유, 뭐 재밌게 하시고 계시더만요. <laughs>
<laughs>
행복하십니까? <laughs>
아, 너무 행복하죠. 아, 행복할 것 같아요.
아니, 그, 그 입꼬리 좀 내려요, 그.
<laughs> 아, 보이나요? <laughs> 아이고야.
아, 다 보이죠. 아.
아, 들키면 안 되는데 이거. 아.
그렇게까지, 그렇게 헤벌레 웃으시면은 누구라도 보이죠.